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후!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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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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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메리 크리스마스! 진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제 곧 예수님이 오신 크리스마스예요. 그래서 오늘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4절 말씀 중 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친구들, 캄캄한 밤길을 걸어본 적 있나요? 빛이 없는 캄캄한 밤길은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고 무섭기도 하죠. 그런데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비추면 어떨까요?
그래요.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비추어주면 길도 잘 보이고 무섭지도 않게 되겠죠? 친구들아, 예수님은 어두운 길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분이시랍니다. 어이, 이게 무슨 말이라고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잘 듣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할게요. 친구들아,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듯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해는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게 되면서 이 세상에 죄가 쏙 하고 들어오게 되었어요. 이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어두운 죄 가운데 있게 되었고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캄캄한 어두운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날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는 성탄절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어두움 가운데 밝은 빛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요. 밝은 빛으로 인해 어두움은 사라지게 되겠고 환하게 밝아지게 되겠죠? 이렇듯 죄로 인해 우리가 어둠 속에 있었지만 빛 대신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면 어두운 죄는 예수님의 밝은 빛으로 사라지게 된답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죽은 우리들은 빛 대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바로 예수님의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원히 살 수 있답니다. 친구들아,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배웠나요? 생명. 딩동댕. 맞았어요. 생명이 있으면 살았고 생명이 없으면 죽은 것이랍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고 잘생기고 예쁜 얼굴을 가졌다 해도 생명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이렇듯 생명은 가장 소중한 것이랍니다. 그럼 친구들아, 이렇게 가장 소중한 생명을 얻는 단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것을 알고 싶지 않나요?
그것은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요, 우리 마음에 모셔드리면 된답니다. 왜냐하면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 생명은 바로 영원한 생명이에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셔드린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의 집에 빛 대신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캄캄한 어두운 죄악은 사라지게 되고 빛 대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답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친구들아, 또 한 가지, 그분 안에는 모든 것이 있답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가장 소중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요. 전도사님의 모든 것이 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랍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은 예수님께 이번 성탄절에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싶어요. 나의 모든 것이 되고 만유가 되신 예수님 진짜 사랑해요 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이번 성탄절에는 빛 대신 예수님을 진짜 진짜로 우리 친구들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하는, 모셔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 시간 우리 모두 바르게 앉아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나의 생명이 되시고 만유가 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더 이상 어두운 죄 가운데 있지 아니하게 하시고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영원한 생명 주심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주가 되셨으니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들의 안에, 우리들의 삶에 예수의 생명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서 21절 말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 20절에서 21절 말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